라이브를 진행 중인 이재명 대표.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당황할 만한 일이 발생합니다. 주머니에서 자신의 휴대폰이 아닌 낯선 휴대폰이 발견됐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더 많은 얘기를 들으면 좋겠지만 제가 짧은 댓글 하나
어, 내 주머니에 전화기가 엉, 딴, 저, 엉뚱한 전화기가 들어있는데? 이건 누구 거예요?
다른 분 것과 바뀐 거 아닐까요?
일단 제 건 아닙니다. 드릴까요?
내가 내 주머니에 넣는데 전화기가 이게 누구 거예요? 이게 왜 내 주머니에 들어있지? 우리, 우리 스타일팀 건가?
아, 그럴 확률이 그게 후보님 전화.
아, 그거, 그거 주세요. 어.
네.
스타일팀 거일 가능성이 있,
아, 네. 제가 짧은 동안 그동안 네, 네.
이게 이재명 형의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아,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가림님이 광주대구 케미 좋구마이. 그리고 이분 누군지 궁금하네요.